아이오티 피엘씨 입력과 출력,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그, 어, 구글 플레이에서, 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예, 핸드폰에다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을 저기 그 제가, 아, 여기 그 덱스, 어, 스마트폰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설치하시면 요게 뜨니까, 아, 이렇게 하시면, 어, 시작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맨, 예, 이쪽에서 그 처음에 연결하는 것부터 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기기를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아, 여기 그 팩토리 리셋을 누르면은 맨 처음에 그 블루투스로 이게 구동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와이파이 정보를, 어, 이쪽에다 입력을 넣어줘야겠습니다. 그러면은 와이파이 연결을 넣으시면은, 예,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아, 여기다가 와이파이 정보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 연구실에 에스에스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메일, 자신의 이메일로 해서, 어, 이것을 넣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자기 내 기기들만 이렇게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엠큐티티 서버를 선택을 하시는 건데, 아, 이 중에서 그, 그 무료로 공개된 것만 제가 여기 리스트를 해놨습니다. 여기 에이아이 점 두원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은 제 연구실에서 서비스하는 거고, 어, 나머지 것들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통신이 잘 되는 것을 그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기기 연결에다 놓으면은, 예, 이, 이와 같이 연결이 안 된 요 두 대에 여기 그 피엘씨가 뜹니다. 그러면은 연결할 피엘씨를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오케이 됐다고 연결이 됐다고 뜨게 되면은 요 정보를 기기에다 저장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면은, 예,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지금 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은, 어, 연결이 해제되고선 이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쪽에서 엠큐티티를 보게 되면은, 어, 어, 이 기계를 제가 리셋을 해 보겠습니다. 어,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데이터가 바뀌면은 엠큐티티 통신이 들어오게 되는데, 예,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 그 등록이 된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그 제가 여기 공사 팔 채널짜리도 연결을 했는데, 아, 이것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쪽에서 하고 기기 연결을 넣으면은, 예, 연결이 안 된 것은 블루투스에서, 어, 검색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선택을 해 주시고, 어, 잠깐 여기 보겠습니다. 요게 공사로 돼 있으니까 이쪽을 보시면은, 어, 연결되는 과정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오케이 해주시고 저장 누르게 되면은, 예, 그래서 이쪽에 그 저장이, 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 그 두 대의 기기가, 아, 저장된 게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거는, 어, 일 차로 그 출력, 입출력 그거 하는 과정은 제가 여기 매뉴얼에 보시면 여기 유튜브, 아, 여기다 올려놨으니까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 설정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가서, 자, 여기 그 출력을 넣으면은, 예, 지금, 예, 여기, 아, 출력이 그 동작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입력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입력을 여기 그 입력 핀을, 예, 이렇게 넣었을 때, 아, 입력을 넣게 되면은 여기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고, 자, 그러면 여기서 그 출력 설정, 시간 타이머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제가 아, 이쪽에서 이, 이것을 눌러 주시면은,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 그 시간을, 아, 이렇게 하시면은 눌러주면은, 예, 오전, 어, 열한 시 십사 분, 열한 시 십사 분으로 하겠습니다. 십사 분, 어, 어, 십사 분 세트해주고, 어, 오전 열한 시 십오 분까지 동작하게 셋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쪽에서 다시 플러스를 눌러주면은, 예, 이렇게 된 걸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 십오 분이 바로 됐으니까 이게 지금 동작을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시간이 되면은, 요 시간이 되면은, 그, 여기에 요 피엘씨가 동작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요쪽에 그, 그 다음에 여기 그, 어, 여기 그 매일, 매주 이렇게 하면은 그 매주로 요게 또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케이를 눌러 주시고 다시 이건 매주로 했으니까 요것을 플러스를 하면은 예, 이렇게 또 추가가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여기 다시 그, 아, 이쪽에서는 일요일이냐 또 월요일이냐 이렇게 되니까 월요일 날, 아, 동작하게 한다. 그러면은 월요일을 선택하고 플러스를 눌러주면은 예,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아, 여기, 아, 모든 데이터는, 아, 저기 그, 이 핸드폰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쪽에서도 엠큐티티 통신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모두 이쪽에서 그 저장된 값 이쪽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아, 이쪽에서 그 플러스를 눌렀을 때는 예, 여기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지금 이렇게 어, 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on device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것을 보시고, 어, 이쪽에서 들어가서 예, 여기 눈 표시가 있으니까 보기 표시를 이렇게 누르면은 예, 여기 있는 저장된 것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요 하나만 지우고 싶으면은, 아, 요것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하나를 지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여기 있는 걸 누르면은 전체 다가 지워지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타이머에 의해서 아, on device, 그러니까 이쪽에 아, 요 피엘씨를 내가 원하는 시간에 그 동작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입력이 들어올 때 동작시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엘이디 제로가 들어오게 되면은, 예, 이쪽에 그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입력을 넣어 보겠습니다. 아, 예, 엘이디 제로에 입력에 지금 넣습니다. 떼, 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그 입력을 넣었을 때 저장하는 방법은, 아, 요것을 눌러주면 이렇게 뜹니다. on 릴레이 동작, off 릴레이 동작. 그러니까 요것이 입력이 들어올 때 동작하는 거하고 손을 딱 띄었을 때, off가 됐을 때 동작하는 것을, 어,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어, 처음에는, 어, 여기 기기를 선택하시오 하면은 여기에 등록된 기기들이 뜹니다. 아, 여기 기기 이름을 여기서 그 바꿔주시면은 그 기기 이름이 뜨니까, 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요 기기 이것을 선택을 해주시고 오케이 눌러주고, 그 다음에 그 기기에 출력 포트, 예, 영 번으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on이 될 때 같이 on 되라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off 될 때 동작은 예, 같은 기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출력 포트 같이 영 번 포트를 넣겠습니다. 오케이 해주고, 그 다음에 요때는 같이 off 되라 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을 했으면은, 아, 요것을 해서 저장을 해주시고, 예, 그러면은 저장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서 설정이 제대로 됐는지 보기를 누르면은 예, 설정이 이렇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설정도 마찬가지로 이 기계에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이것을 누르면 이 기계에 대해 기계에서 가져와서, 어, 데이터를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것은 그 아까 그 타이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어, 핸드폰이 연결되지 않더라도 이게 standalone으로, 어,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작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아, 요게 동작을 했을 때 요게 같이 스위치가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 지금 스위치 영이 들어온 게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드에도 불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띄겠습니다. 예, 띄었습니다. 예, 같이 예, 이렇게 동작하는 게 보입니다. 근데 제가 이것은 아이오티 피엘씨라고 그랬죠. 이쪽에 입력을 넣더라도, 어, 이쪽에 동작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예, 원격으로 요 설정을 보고 보기를 누르고 예, 지금 요건 내 거로 했는데 이거를 요 옆에 있는 이것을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것은 엠큐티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거, 서울에서 스위치가 들어와도 부산, 뉴욕에 있는 것을 동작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옆에 있는 것을 동작을 시켜 놓고 세이브를 눌러 보겠습니다. 예, 다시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기를 보면은 예, 타입 사. 요건 타입 삼이고 요건 타입 사입니다. 자, 그러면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예. 지금 요쪽에 불이 들어, 요 영, 영 번으로 했었는데 여기에 지금 불이 들어오고 나가고 릴레이가 동작하는 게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예, 릴레이 옆에 거 들어왔죠. 다시 띄겠습니다. 아, 예, 동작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그, 이, 이, 아, 이쪽에서 동작을 하더라도, 어, 저 어떤 그 원거리에 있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어, 동작을 시키, 입력에 따라서, 어, 동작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엔 그 온도에 따라서, 어, 여기는 온도 센서를 가지고, 어, 이 출력을 제어하는 거. 그러니까 온도에 따라서 내가 송풍기를 돌리고 송풍기를 오프하고 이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그 어떻게 되느냐. 아, 여기 온도를 설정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온도 설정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아, 온도는 우리가 그 이십육 도로 설정하거나 그러면 이십육 도에서 계속 온오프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아, 보통은 이것을 그 방지를 하려면 올라갈 때는 이십육 도에서 하고, 아, 그 다음에 그 꺼지는 거는 이십사 도나 뭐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온도. 예, 이십육 도니까 아, 이십칠, 아, 이십칠 도, 어, 이십팔 도, 이십육 도 해보겠습니다. 이십팔 도. 예, 올라갈 때는 아, 이십팔 도에서 온이 되고 꺼질 때는 예, 이십칠 도로 맞춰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기기를 선택하라고 그러는데 우선은 그 내 거부터 여기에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출력 포트 영 번을 그, 어, 온을 시키겠습니다. 같이 온이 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십칠 도에서는 예, 제 기계, 아, 요것을 설정을 하고, 어, 영 번 포트, 어, 그때 off를 시키겠습니다. 똑같이. 예, 그 다음에 요거 저장을 눌러주고, 예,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예, 돼 있는지 이렇게 보면은, 예, 이렇게 동작이 되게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 아, 그러면은 여기 동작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현재 온도. 어, 제가 여기 온도를 한번 좀 높여 보겠습니다. 예, 지금 온도를 좀 높였더니, 예, 지금 동작하는 게 보입니다. 예, 지금 삼십 도를 넘기게 되니까 지금 이렇게 온이 된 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떨어지면은 이제 off가 될 겁니다. 예, 지금 이십칠 도가 내려가니까, 예, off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아, 이 온도계에서 이쪽 거를 옆에 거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다시 요 설정을 하고 불러오기를 누르고, 예, 여기 이것을, 예, 옆에 거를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 눌러 주시고, 자, 그러면 한번 옆에 게 설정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서, 어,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타입 사로 돼 있고, 그러면 온도를 좀 높여 보겠습니다. 제가 아, 다시 여기 열풍기로, 어, 저기 온도를 높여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이십팔 도, 이십칠 도로 돼 있으니까, 아, 여기 이십칠 점 사 도니까, 아, 조금 요거 온도를 좀 바꿔보죠. 어, 여기 이십팔 도, 어, 요것도, 어, 이십칠 점 오로 좀 하겠습니다. 소수점 한 자리까지 가능합니다. 자, 저장 눌러주시고, 예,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온도를 높여 보겠습니다. 예, 동작을 시켰습니다. 지금 이쪽에 on이 된 게 이렇게 이쪽에 보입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온도가 이제 조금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또 이십칠 점 팔. 바람을 불어서 좀 낮춰 보겠습니다. 제가. 예, 이십칠 점 오가 되니까 예, 여기 온도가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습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습도 설정을, 아, 이거 일단 지우고 하겠습니다. 이쪽에. 예, 여기 다 설정되어 있는 거 지우면은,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어, 이쪽에도 이게 설정을 다 지우고 나가겠습니다. 자, 여기 습도를 해보겠습니다. 습도는 이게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아, 육십, 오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 여기 올라갈 때는 육십, 아, 내려갈 때는 오십오에서 요거를 맞춰 보겠습니다. 기기를 설정하라고 그럴 때, 예, 우선 그냥 제, 아, 옆에 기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영 번. 옆에 거는 포트가 여덟 개니까 이렇게 여덟 개가 뜹니다. 이름을 바꾸시면 여기 바뀐 이름이 또 뜨고요. 자, 영 번 포트 맞춰주고, 그 다음에 on이 되게 하고, 자, 옆에 기계로 동작시키겠습니다. i2r-04. 아, 오프 시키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저장을 눌러주시고, 다시 나갔다가, 그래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예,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제가, 아, 이 습도는, 아, 이렇게 입김만 불면은 금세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팔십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고, 아, 습도를 좀 떨어뜨리겠습니다. 바람 불어서. 예, 육십이까지 떨어졌고, 요 습도는 또 금세 내려가니까요.
예, 오십삼으로 떨어지니까 오프되는 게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여기 그, 어, 우리가, 아, 요 스-, 어, 습도를, 어, 여기에다 습도를 맞추겠지만은 이 습도계에 따라서 환풍기가 만약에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환풍기와 별도로 놓게 되면은 원거리에 있는 기계도 동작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습도가 좀 틀리다 그러면은 여기 사십육으로 돼 있는데 여기, 아, 습도 보정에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아, 사십칠을 맡겨, 어, 사십칠을 넣으면은, 아, 요대로 이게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저장하면은, 어, 이쪽으로 가서 보정된 값으로, 어, 데이터가, 어, 측정이 되게 됩니다. 온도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쪽에다가 온도 보정 값을 넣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그 온도와 습도는 그 우리가 그 리니어하게 직선으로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이렇게 조금 보정된 값이 있으니까 만약에 많이 틀리게 되면은, 아, 여기 보정 값으로 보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그, 그 구매를 하신 분들은, 아, 이쪽에 제가 이 프로그램은, 아, 여기 그, 아, 여기 소스 프로그램은 제가 GitHub에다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GitHub에 들어가시면은, 아, 이쪽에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아, GitHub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아, 이쪽에다 유튜브 지금 요 영상도 여기 링크 걸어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아이투알 공삼을 보시면은 여기 GitHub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 예, 이쪽에 이렇게, 어, 아, 다시 보겠습니다. 아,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가면은 아두이노, 어, 여기 보드에 대한 소스 프로그램을 그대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이 아두이노 프로그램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것은 제가, 어, 처음부터, 어, 챗지피티로 짰습니다. 아, 그, 그래서 그, 그렇게 짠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것을 쉽게 수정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챗지피티로 다 짜, 짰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실 때는 만약에, 아, 프로그램을 만약에 내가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 예, 이것을, 아, select all 해주시고 카피를 해서, 예, 여기 그 제 챗지피티로 들어가셔서 예, 그대로 이렇게 넣으시고, 어, 그 다음에 설명해줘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챗지피티가 쭉 설명을 해줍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 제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짰는지, 아, 이렇게 전부 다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delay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카피를 하신 상태에서, 어, 영 번 포트가 삼 초 후에, 아, 어, 몇 번 포트로 출력이 나가게 해줘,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달라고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쭉 해줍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 센서 데이터 처리 뭐 이런 것들, 이 프로그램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챗지피티에서 짰다는 걸 아시고요. 그래서 여기 그 펌웨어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지금 요 새로운 거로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은 요 새로운 거로 이렇게 저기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그램 다운로드 될 동안은 아, 이것이 계속 그 빠르게 그 깜빡이는데 중간에 이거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져도 아, 거기서부터 다운로드가 되니까 끝까지 기다리셨다가 아, 요것이 그 이렇게 그 맨 처음에 on이 되면 여기 불이 항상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링크가 되면은 엠큐티티가 연결되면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이게 했으니까 아, 일 초 간격으로 깜빡이는 걸 보면 정상적으로 엠큐티티가 연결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요것의 그 맥 어드레스는 여기에 이렇게 카피해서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매뉴얼에 제가 여기, 어, 소스 프로그램은 GitHub에 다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아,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설치는, 아, 여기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아이티알이라고 치면 아이오티가 나오니까 이것을 깔, 깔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깔은 다음에는 여기 스마트폰에서 그대로, 어, 이렇게 시, 실행을 하면, 어, 이렇게, 아, 여러분들이 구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기기에 대한 그 구매는요, 이쪽에 제 홈페이지 아이투알 점 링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그 기기들이 뜨는데, 아, 이쪽에 누르시면은, 아, 연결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어, 자세한 설명은 여기 그 넣어놨고, 그 다음에 그 큐알 코드도 여기다 넣어놨으니까 아, 큐알 코드를 보시고 어, 링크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서 아, 여기 그 보드 i2r 공삼 공이 아, 요것에 대한 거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 공이, 공사 보드도 요 공삼 보드랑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